안녕하세요. 저는 진주중앙중학교 3학년에 재학 중인 정도전입니다. 이 사진이 누구신지 아시나요? 바로 삼봉 정도전 선생입니다. 위화도 회군, 조선건국 등 많은 도전을 하신 분입니다. 저의 도전이 삼봉 선생처럼 극적이거나 파란만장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저에게는 분명 의미 있는 도전이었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곳 진주에서 최근 몇 년간 도전했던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제가 초등학교 5학년 때 일입니다. 진주 아카데미 영어 회화 프로그램에 참여했습니다. 처음에는 낯선 친구들과 환경에 긴장을 많이 했습니다. 하지만 차츰 적응을 잘하게 되었고 점점 재밌어졌습니다. 제가 이 수업이 재밌다고 느낄 때쯤 영어 회화 프로그램에서 영어 말하기 대회가 있었습니다. 친구들 말로는 이 대회에서 수상을 하면 해외 어학연수의 기회가 있다고 했습니다. 귀가 솔깃했고 욕심이 났습니다. 원어민 선생님께 대본 수정을 부탁드렸습니다. 시간이 날 때마다 틈틈이 대본을 외웠습니다. 그때 저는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 대본을 외울 수 있을 정도였습니다. 그 노력의 결과 저는 수상했습니다. 와우! 이제 해외 어학연수를 가겠구나 신났습니다. 하지만 이게 웬걸? 수상을 하면 해외 어학연수를 보내준다는 건 그냥 소문일 뿐이었습니다. 저는 무척 실망했습니다. 하지만 덕분에 진주 아카데미 영어 회화 프로그램 최우수상까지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의 학생 대표로 진주시장님과 함께 제야의 타중식 행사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저에게는 무척 영광스러운 자리였습니다. 영어 말하기 대회를 열심히 한 것을 통해 한 가지 중요한 교훈을 깨달았습니다. 바로 기회는 결실을 보고자 하는 꾸준함을 통해 예상치 못했던 뜻밖의 순간에 찾아온다는 것을 말입니다. 여담이지만 그 후 진주 아카데미에서 미국 투싼시로 한 달간 해외 어학연수를 갔습니다. 간절히 원하면 이루어진단 말이 맞는가 봅니다. 다음으로 저의 두 번째 도전 이야기입니다. 제가 중학교 1학년 때 진주 아카데미 리더십 프로그램에 참여했습니다. 다른 사람들과 대화하는 법, 사람들 앞에서 발표하는 수업이 부지기수였습니다. 나를 드러내고 발표하는 것이 부담되고 힘들었습니다. 리더십 수업을 하는 날은 하루 종일 우울하고 긴장되고 도망치고 싶었습니다. 그렇게 한 번, 두 번 빠지기 시작했고 결국 리더십 프로그램을 수료하지 못하고 끝이 났습니다.
그 후 리더십을 재수강할 기회가 여러 번 있었지만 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할 수가 없었습니다. 진주 아카데미 프로그램 대부분을 수료했지만 리더십은 오르지 못하는 산으로 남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엄마가 리더십 재수강을 권했습니다. 이번에도 거절하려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마음 한구석에서 왠지 모를 열기가 느껴졌습니다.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도전을 통한 과실이 언제나 클 순 없겠지만 적어도 도전을 통해 후회를 남기지 않을 수 있겠구나. 한번 해보자. 그렇게 마음속의 말을 따라 수강 결정을 했습니다. 물론 수강하겠다고 결정한 후 후회가 없었던 건 아닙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마음을 다잡고 용기를 냈습니다. 그리고 그때 용기가 제가 지금 이곳에서 이그나이트 강연 발표자로 도전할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도전은 위인들처럼 꼭 위대하고 거창할 필요는 없습니다. 저의 도전은 일상의 소소한 것들이었습니다. 아침에 늦잠 자는 습관을 고치는 것이 도전이 될 수도 있고 자신의 트라우마를 극복하는 것이 도전이 될 수도 있습니다. 도전을 함에 있어 두려움을 앞세우지 않고 내 자신을 믿고 담대하게 전진하는 생활을 하였습니다. 전 리더십을 재수강하기 전까지만 해도 리더십은 오르지 못하는 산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애초에 오르지 못할 산은 없었습니다. 그저 마음속에서 이 산은 오르지 못할 것이다 라는 마음의 벽을 만든 것이었습니다. 마음의 벽을 허물고 산을 올라가 보십시오. 일체 유심조, 모든 것은 마음먹기에 달렸습니다. 마음을 굳게 먹으면 해외 어학연수와 같은 외적 동기든 마음속에서 일어난 내적 동기든 상관없습니다. 그 동기가 나에게 도전할 수 있는 용기를 줄 수도 있고 포기하고 싶은 힘든 상황에서 버팀목이 되어줄 수도 있습니다. 제가 살아오는 순간에 도전할 것인가, 현재 안주할 것인가 고민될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럴 때마다 성공과 실패를 걱정하지 않고 도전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도전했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저희 가슴은 뜨거워졌고 조금 더 매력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15세 챌린지의 정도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